우리 찬송가 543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43장입니다. 찬송가 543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어려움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요, 처음과 끝이 하나님의 계획이요, 금년 2020년 또 마지막 날을 이렇게 맞을 수 있도록 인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어진 한 해 동안도 다사다난 많은 일들, 그 가운데 특별히 어려운 일들이 많았지만은 여기까지 인도하신 아버지 하나님, 돌아보니 긴 날인 줄 알았더니 한 해가 또 이렇게 다 저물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애의 마지막도 얼마 남지 않았음을 깊이 깨닫고 주어진 짧은 생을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살아온 순간의 삶조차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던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의 남은 생애를 늘 손으로 계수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금년도 아버지 이 민족과 함께하시고 이 땅에 세우신 교회와 함께하시고 특별히 교회 공동체를 섬기는 온 믿음의 권속들 삶을 인도하셨으니 감사하고, 어려움 가운데도 하나님 잃지 않고 신앙을 지킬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심도 감사합니다.
이후로 아버지 하나님 생애 마지막 그날까지 하나님을 섬기며 믿음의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금년 처음 대하는 그날과 같이 마지막 날을 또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로 드리오니 하나님 기뻐 받으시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의지요 하나님의 계획이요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오니 주께서 홀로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이 시간도 부족한 자식 주의 말씀을 증거하오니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7절 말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399페이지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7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성경 399페이지 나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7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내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오늘은 2020년 금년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 누구나 다 살아있는 사람들은 다 경험하겠지만 시간은 참 빨리 흐릅니다. 어느덧 금년 2020년 365일째 되는 날 또 이렇게 맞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하루가 이제 어떻게 보면 24시간이 남지 않는 그런 시점에 지금 놓여 있습니다. 늘 우리는 이런 시기에 한 번쯤 생각해 보게 됩니다. 내 생애도 나의 삶도 오늘과 같이 달력이 한 장이 아니라 이제 딱 하루 남는 것과 마찬가지로 나의 생애도 언젠가는 하루가 남는 그 시점이 올 텐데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과연 나의 남은 시간이 하루 남았다고 하면 내가 뭘 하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모두는 다 나의 남은 시간이 언제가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이 될지 내일이 될지 나의 남는 시간이 얼마 될 건가 궁금하긴 하지만은 잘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누가 나에게 돈을 얼마 꿔달라고 하거나 나에게 돈을 달라고 하면은 좀 불편해하기도 하고 아까워하기도 하지만은 누가 나에게 시간을 빼앗는 데 대해서는 그렇게 아까워하거나 또 시간의 그 소중함을 소홀히 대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돈이야 혹여나 빌려줘서 못 갚으면 다시 일을 해서 벌면 되겠지만은 시간을 한번 써버리는 것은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전혀 다른 결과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2020년 꼭 하루 남았는데 내 생애가 꼭 하루 남은 것 같이 앞으로 남은 생이 얼마 될지 모르지만은 정말 충성되이 열심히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금년 어쨌든 참으로 힘든 한 해를 지나왔습니다. 저희만 아니라 온 세계가 다 힘든 한 해를 지나온 그런 한 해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반면 힘들면 힘들수록 순간순간 함께 하셨던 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대해서 감사할 시점이 또 오늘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오늘 에베소 교회를 대해서 편지하는 내용인 요한계시록 2장의 말씀을 아침에 보면서 에베소 교회를 보면서 주님께서 칭찬도 하시고 또 책망도 받는 그런 에베소 교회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삶도 금년 한 해가 아니라 평생의 우리의 삶에, 신앙 안에서 우리의 삶도 때로는 하나님 보시기에 칭찬받는 삶일 수도 있겠지만 때로는 하나님 앞에 책망받을 일도 많은 게 사실입니다. 우리는 다 잘할 수 없습니다. 또 그렇다고 우리는 나의 생애를 엉망으로 내던지는 사람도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늘 옳고 그름, 하나님의 선악간의 뜻을 분별해서 알지만은 늘 경계선에서 왔다 갔다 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 성경 본문 2절 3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만 보면은 에베소 교회 교인들은 참 성실하고 열심히 열심히 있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악한 자를 용납하지 않고 거짓 사도를 배격하고 참아내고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교회 공동체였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칭찬하는 면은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후반부에 보면 6절에 나와 있듯이 니골라당에 대해서 니들이 배척한 거에 대해서도 칭찬에 가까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에베소 교회는 전체적으로 열심을 다할 때 그 열심이 향방 없는, 목표 없는 열심이 아니라 성경의 지식에 따라서 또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니골라당과 같은 교리에 맞지 않는, 성경에 맞지 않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거짓 사도들을 잘 배격해왔던 그런 교회였던 것 같습니다. 처음 교회에 보면 영지주의도 마찬가지지만 그런 교리들이 많았습니다. 영은 깨끗하고 육은 더러우니 더러운 육을 고통스럽게 하면 할수록 영은 맑아지고 더러운 육을 세상 가운데 더 던지면 던질수록 영이 맑아진다라는 생각을 하는 그게 대표적인 게 바로 초대교회 일곱 집사 가운데 한 사람은 이 니골라라고 하는 사람이 만든 니골라당이 그렇습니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이런 교리가 어떻게 우리 몸에 맞을 수도 있습니다. 세상에 살면서 마음대로 자유롭게 살면서 하는 것이. 그렇지만 그것이 성경의 지식, 사도의 가르침에 맞지 않으니 거기에 대해서 당당하게 배격했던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 칭찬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거기에 반해서 오늘 4절 5절에 보면 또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렇지 아니하고 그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이렇게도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기독교 복음 예수 그리스도는 사랑입니다. 기독교 복음은 사랑이라 하는 얘기입니다. 정말 그 큰 로마가 세계를 지배하는 그 시대에 보잘것없는 이스라엘 갈릴리 촌동네에서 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그런 사랑으로 말미암아 기독교 복음이 세상 가운데 편만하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사랑을 뺀다고 하면 열심히 모이고 열심히 배우고 열심히 가르치지만은 실제적인 삶을 통해서 사랑을 저버린다고 하면은 교회 그 공동체에 중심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렇게 얘기합니다. 처음 사랑이 어디서 떨어졌는지 한번 되짚어봐라 하는 얘기입니다. 혹시나 물질 때문에, 가지고 있는 재물 때문에 사랑을 저버렸는지, 아니면 정욕 때문에 삶을 저버렸는지, 아니면 누가 잘났느냐 교만해서 처음 사랑을 저버렸는지, 아니면 명예욕 때문에 처음 사랑을 저버렸는지 한번 되짚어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 그렇게 얘기합니다. 되짚어보고 회개할 것이 있으면 회개하라고, 돌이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재미있죠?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내가 촛대를 옮기리라 이렇게 말씀한 바가 그대로 되어졌습니다. 다시 말해서 에베소 교회는 처음 사랑을 회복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에베소는 지금 어디 지역이고, 지금은 터키입니다. 지금은 회교 지역입니다. 지금 에베소 교회가 서 있는 곳이 아마 분명히 회교 지역이기 때문에 거기가 지금도 교회가 남아있을까요? 교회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성경의 말씀 그대로 촛대를 옮겨서 교회의 모습을 찾아볼 수 없는 곳이 되어버렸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7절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이렇게 결론적으로 말씀을 합니다. 귀 있는 자는 들으라라는 얘기는 예수님께서 복음서를 통해서 많이 인용하신 말씀입니다. 오늘 이 시점에 와서 우리도 신령한 귀가 열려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신가 하는 것을 들을 줄 알아야 하는 겁니다. 오늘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너희들 참 잘했다. 열심으로 했고 또 성경의 지식을 따라서 사도의 가르침을 따라서 잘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사랑을 버렸는데 그 사랑이 어느 시점에서 교회 안에서 사랑이 없어졌는지 확인하고 회복할 것을 말씀하셨지만은 회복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오늘 에베소 교회를 통해서 진정으로 회복하고자 하는 그런 사랑의 모습을 회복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교회를 통해서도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귀가 있거든 들으라. 귀가 있거든 들으라. 그래서 회복해라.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하리라. 오늘 저희 모두에게, 아니 우리가 속해 있는 교회 공동체 위에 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주어진 일상의 삶을 통해서 교회 공동체에 하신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흔히 말하는 세미한 그 음성조차 우리 민감히 들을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가정과 교회 공동체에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하는 걸 들어야 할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에게도 핍박하는 사울에게 하신 말씀과 같이 누구야 누구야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라고 책망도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주님의 부르심과 책망의 말씀이라 할지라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결론적으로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는 말을, 성령이 너희 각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금년 안에 내가 잘했든지 잘못했든지 어쨌든 우리가 살아온 인생에 대해서는 내가 알지 못한 어느 날 홀연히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어떤 이는 성경의 표현대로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네가 많은 것을 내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라고 말씀할 것입니다. 내가 창세로부터 너를 위하여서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러지 못한 자는 어떻겠습니까? 성경이 말하는 대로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이를 가는 슬픔이 있으리라고 말씀합니다. 분명한 사실입니다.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2020년 한 해가 시작한 지가 엊그제인데 오늘 마지막 날을 맞음과 마찬가지로 내 인생의 젊은 날, 청년의 날, 내 인생이 건강하고 뭐든지 잘 되는 날도 평생 갔으면 얼마나 좋겠냐마는 내 인생도 오늘과 같이 한 장 남고 하루 남을 때가 멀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하지 않은 겁니다. 하나님은 내가 얼마나 쌓아놓고 어떤 훌륭한 삶을 살아왔냐를 하나님은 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보는 것은 오늘 에베소 교회를 통해서 말씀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사랑하는 삶을 요구하는 겁니다. 처음 사랑을 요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그 사랑을 요구하고 내가 예수 믿고 이웃을 바라보는 처음의 눈길, 처음의 마음을 하나님은 요구하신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런 나의 삶을 선악간에 심판하시게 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주어진 일상의 삶을 보면 세상이 말세가 너무 가까웠지 않습니까? 물론 말세를 살고 있지만은 그 끝이 가까웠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많이 느끼기도 하고 많이 보기도 합니다. 세상이 뭐 대단한 것 같지만 코너에 몰려있는 인간의 삶을 우리는 철저히 특별히 금년 한 해를 통해서 경험하게 됩니다. 아무쪼록 이 말세를 당한 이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기억하고 첫사랑을 버렸던 에베소 교회를 기억하면서 처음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그 사랑, 내가 하나님을 알고 이웃을 바라봤던 그런 처음 사랑을 우리는 회복함으로 어느 날 내가 후련히 맞이할 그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잘했다, 참으로 잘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예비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거라 하는 하나님의 칭찬을 듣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어진 한 해의 마지막 끝에 와서 열매 없는 과수원을 놓고 포도원 농부가 금년만, 금년만이라고 기도했던 것처럼 저희들이 삶의 모습을 되돌아보니 하나님 금년만 또 참아주십시오라고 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날마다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에 대해서 귀로 듣지 아니하고 마음으로 돌이키지 않았던 우리의 무지함과 우리의 완악함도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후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말씀하신 바를 경청케 하시고 내가 잃어버렸던 첫사랑을 회복함으로 주어진 날이 하루가 남았던 한 시간이 남았던 사랑함으로 우리의 삶을 채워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장 가까이는 나의 사랑하는 가족을 정말 내 몸과 같이 사랑하게 하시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게 하시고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이 날 사랑하심을 깊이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금년 힘들고 힘들고 지친 한 해를 또 살아왔습니다. 새해 꿈을 안고 계획하는 사랑하는 믿음의 권속들 가운데 용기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소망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날 기쁨으로 사랑으로 잘 채워가는 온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세워진 교회 공동체들 위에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힘을 얻게 하시고 굳건히 아버지 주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모든 교회 공동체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과 세계 민족 위에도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어려움 가운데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 소외받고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 힘든 많은 백성들이 있습니다. 여전히 온 백성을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공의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고 인도하셔서 새해 아버지 하나님 가정과 교회와 이 민족과 온 백성들의 삶을 하나님의 계획하신 대로 선한 모습대로, 아름다운 모습대로, 사랑하는 모습대로 채워 주시옵소서. 모든 걸 하나님께 맡겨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